여러분 안녕하세요.
မင်္ဂလာပါ
The 바른 미얀마어 동영상 강의의 진행을 맡은 안주영.
Thida Tun 입니다.
네, 오늘은 교재 이십사 쪽에 있는 복합 문자를 배우는 시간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지난 시간에 이어서 미얀마어를 본격적으로 배우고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복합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과 미얀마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미얀마어의 첫걸음 Go go go!
The 바른 미얀마어 Go go go!
먼저 지난 시간에 배운 자음 있잖아요. 우리가 이 자음을 잘 기억하고 계신지 확인해보는 차원으로 미얀마 동시를 한번 배워볼까 합니다.
네, 그러면 제가 동시를 불러줄 테니까요. 잘 들어보세요. 맘마 와와 타타가 아까 바타마 까와 까와 맘마야 냐냐라다다 냐 아카 nga사야..